안녕하십니까, 불량소금입니다. 오늘 리뷰할 라이트노벨 월드 엔드 이코노미카 2권입니다. 야, 첫 번째 리뷰했던 작품 드디어 다시 리뷰하게 되네요. 뭐 이 속도라면은 다음 연도 5월달에나 나올 것 같은데 이러면은 제가 군대를 <laughs> 가겠죠. 본 작품의 소금지수 8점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리뷰를 시작해보죠. 1권이랑 전개 자체는 비슷해요. 주식 투자를 하던 소년이 소녀를 만나서 신뢰를 올려가다가 한순간에 실패하는 내용이 1권이었죠. 2권도 신캐릭터와 만나서 신뢰와 희망을 올려나가다가 통수를 팍 하고 봤습니다. 하지만 1권에서는 순수한 상태에서 씁쓸하게 당했다면 2권에서는 완결에 다가가는 스토리답게 반격의 준비를 합니다. 사실 뭐 스토리 자체는 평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스토리로 완결이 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번 권도 그렇고 사실 왕도 같은 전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소재의 독특함이 이 긴장감을 더해줍니다. 주식 투자라는 소재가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전에는 그냥 주식 투자에 대한 이야기, 뭐라 그래야 되지? 그 단타매매라고 하던가요? 그거를 했는데 2권에 와서는 좀 더 정치적인 느낌으로 바뀌었더라고요. 1권에서는 악역의 존재가 딱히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주식으로 돈 버는 내용이었는데 2권에서는 1권의 사건으로 발생한 악역이 확실히 생겨가지고 그 악역을 무너뜨리기 위해 뭔가를 좀 준비한다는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1권이 확실히 프롤로그격인 이야기라는 거를 이제 확실히 실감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아직도 주식 투자 관련 단어가 나오면요, 이해가 안 돼요. 스토리야 이해가 가고 이제 소름이 쫙 오긴 오는데 그게 왜 어떻게 되어먹은 건지는 이해를 잘 못하겠습니다. 책 내에서 간추려가지고 싹 설명이 이루어지긴 하지만 솔직히 리뷰 쓰기가 좀 망설여질 정도로 이 자세한 사건의 전말을 잘 모르겠어요. 주식 투자를 진지하게 다루는 소설답게 캐릭터들도 모에 속성보다는 진중한 캐릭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마냥 묵직해서 답답한 건 아니고요. 1권에서도 그랬지만 그 절정까지 올랐다가 팍 식어버리게 하고 가운데서 또 이제 가슴을 뛰게 하는 뭐 그런 굉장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요. 필력의 역할이 정말 대단하다고 보여집니다. 단발적인 그 좋은 문장보다는 소설 전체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분위기가 매력적입니다. 특히 이번 권은 씁쓸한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느껴졌는데 1권 사건 이후로 한번 무너진 그 캐릭터들의 그 감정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딱 느껴졌어요. 비주얼에 집중한 일러스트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애초에 모에 요소를 파는 소설이 아니라서 일러스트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설정이나 상황 이해를 조금 더 도와주는 정도?
최근에 자주 나오는 이세계 뽕빨이라던가 먼치킨 이런 거에 비해서는 거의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스토리에 집중을 한 라노벨입니다. 그리고 이런 라이트노벨을 정말 저는 좋아합니다. 뭐 스토리가 있는 라이트노벨이야 많아요. 데어라도 스토리가 있었고 여기 우리 딸도 스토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스토리가 주 요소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게 꽤 많습니다. 특히 주식 투자라는 소재가 이리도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물론 이게 실제로 현실적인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뭐 개별적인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스토리, 캐릭터, 소재 8점이고요. 필력 9점입니다. 일러스트 6점이고 다음 편에 대한 기대 9점입니다. 다음 권이 빨리 나와줬으면 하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1권이 프롤로그가 끝난 느낌이었다면 2권은 결말부를 향해 차분히 이야기를 장전하는 느낌이었어요. 1권만 나왔으면 진짜 그저 그런 작품이 되었겠지만 2권을 읽어보니까 굉장히 좋은 작품이 될 것 같아요. 1권과 2권이 그 정발기간의 차이가 좀 있었다 보니까 1권과 2권의 사건의 시간대가 4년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 시간대를 어찌어찌 공감할 수 있었다는 그 장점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3권을 그 늦게 내라는 소리는 아니고. 뭐 지금까지 월드 엔드 이코노미카의 리뷰였습니다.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